한 바퀴 반 선행 승부 일 번의 정윤재 골이 납니다. 일 번 정윤재 선수 타중과 함께
바로 뒤쪽에 또 한 명의 강력한 우승 후보죠. 육 번 최대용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서서히 시속을 끌어올리면서 타종선 통과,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는 이 번 정윤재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도 이 번 정윤재 선수 승부 시점 길게 가져가면서 자력 위주의 레이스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자, 이 번 정윤재 선수 뒤쪽 계속 꾸준하게 바라봤던 오 번 박진철 선수고요. 삼 위권에서 추격하는 선수는 육 번 최대용 선수입니다. 자, 그대로 세 선수 삼 코너 통과해서 사 코너 진입, 마지막 직선 대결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 번 정윤재 버티기, 뒤에서 막판 역습을 도모하는 오 번, 하지만 안쪽에서 버텨내는 이 번, 오 번, 그리고 삼 위권에서 육 번 최대용 선수 따라 들어옵니다. 네, 직전 회차 경기에서도 승부 시점을 빨리 가져가면서 자력형의 레이스를 풀었던 입던 세 선수가 대열 중앙에서 함께 레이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난 상태, 일곱 명의 출전 선수들 본격적인 승부 타이밍으로 진입하면서 자, 바깥쪽에 있던 정윤재 선수가 자, 오늘도 승부 타이밍 빠르게 예, 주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리를 좁혀나가는 뒤쪽 추격자 사 번 김우영 선수, 자, 뒤쪽 따라붙는 이 번 김민호와 안길 선수인데요. 자, 오 번 정윤재 선수는 꽤나 긴 거리를 확보했고요. 뒤쪽 추격하는 사 번 김우영 선수, 자, 거리 좁혀옵니다. 삼 위권 추격에 이 번 김민호, 마지막 직선입니다. 오 번 정윤재와 사 번 김우영, 오 번, 사 번, 삼 위권 이 번 김민호 선수까지. 자, 오 번 정윤재 선수와 그리고 지금 오 번 정윤재 선수 어제와 비슷한 경기 흐름으로 승부 타이밍을 빨리 가져가.
김주호, 자, 김주호도 어제 추입으로 우승했어요. 바깥쪽에 칠 번 김민호, 그리고 후방에 삼 번 김우영까지 타종선 통과. 자, 정윤재 선수가 길게 나오는데요. 한 바퀴 반 거리예요. 자, 아주 긴 거리입니다. 일 번 정윤재 선수. 자, 이제 버티게 들어가야 되는 일 번의 정윤재 선수. 자, 이렇게 되면 뒤쪽도 봐야 돼요. 자, 육 번의 박진철과 사 번의 김재영 선수가 이 위권 경합입니다. 병주 상황 사 번의 김재영이고요. 자, 안쪽 갇힌 육 번의 박진철. 자, 바깥쪽에 오 번 김주호 선수까지 봐야 됩니다. 일 번의 정윤재, 아, 컨디션 좋아요. 일 번의 정윤재입니다. 한 바퀴 반 선행 승부 일 번의 정윤재 골이 납니다. 일 번 정윤재 선수 타중과 함께 시작된 한 바퀴 반 선행 승부, 아, 과연 가능할까 싶었는데 일 번 정윤재 선수 나머지 선수들의 도전을